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잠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오늘 밤 몇 시간 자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치매가 세 배나 빨리 찾아올 수도 있고 반대로 기억력과 건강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으시면 왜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사 세 김정순 어르신은 평생 건강하셨지만 잠을 항상 줄여 쓰셨습니다. 그 결과 단 이 년 만에 기억이 무너지고 일상이 흐트러졌습니다. 반대로 육십팔 세 박영자 어르신은 생활을 조금 바꾸어 이 수면 시간을 지킨 뒤에 얼굴빛이 달라지고 잊었던 기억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바로 잠의 길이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수면 시간은 의학적으로도 증명되었고 제가 오십 년 가까이 수많은 어르신들을 돌보면서 직접 눈으로 확인한 기적 같은 시간입니다. 지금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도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오늘 밤 당장 실천하고 싶어질 겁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에는 왜 치매를 막으려면 이 시간대가 반드시 필요한지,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바꾸면 되는지 분명하게 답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건강의 비밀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선생님, 잠은 많이 자는데 왜 이렇게 머리가 멍한지 모르겠습니다. 또는 나는 젊을 때부터 잠을 줄여도 멀쩡했는데 나이 드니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순히 잠을 많이 자느냐, 적게 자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길게 잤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일정한 수면 시간을 지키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깨지면 뇌 속에서 치매를 막아주는 청소 시스템이 멈춰버립니다. 실제로 칠십이 세 이영호 어르신은 젊을 때부터 사업 때문에 새벽 두 시가 넘어야 주무셨습니다. 그러다 육십 대 중반부터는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대화 도중 단어가 잘 생각나지 않는다고 찾아오셨습니다. 검사해보니 기억을 담당하는 뇌세포가 빠르게 손상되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놓친 게 바로 수면 시간이었습니다. 이쯤에서 제가 오늘 계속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잠을 많이 자도 치매가 오고 어떤 분들은 잠을 적게 자도 버티는 이유가 무엇일까? 바로 오늘 말씀드릴 그 골든타임 때문입니다. 이 시간을 모르면 아무리 건강식 먹고 운동해도 뇌는 계속해서 상처를 입습니다. 제가 육십구 세 신영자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평생 새벽 기도를 다니시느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하루에 여섯 시간 이상은 주무셨지만 항상 중간에 깨고 일찍 일어나다 보니 뇌에 필요한 회복 시간을 놓치셨습니다. 몇 년 지나지 않아 단어가 빨리 안 떠오르고 약속을 자꾸 잊으셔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제가 수면 시간을 다시 잡아드린 뒤 불과 삼 개월 만에 표정이 환해지고 손주 이름을 또렷하게 불러주셨습니다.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수많은 사례에서 확인한 사실은 똑같습니다. 뇌는 특정 시간대에만 쓰레기를 청소하고 독소를 제거합니다. 그 시간을 지키지 않으면 치매가 세 배 빨라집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수면 시간은 어르신들의 뇌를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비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대체 그 시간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냐? 지금 바로 알려드리면 좋겠지만 조금만 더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자라 하는 말만 들으면 금방 잊어버리시기 때문입니다. 그 시간의 의미와 원리를 아셔야 몸이 스스로 지키고 싶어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오 세 권영호 어르신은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젊을 때부터 잠은 사치라고 생각했어. 남들 잘 때 나는 일을 더 해야 성공한다는 생각이었지. 하지만 지금은 후회한다네. 이분은 은퇴 후에도 몸이 지쳐서 쉬고 싶었지만 뇌가 이미 망가져버려 기억을 되살릴 수 없었습니다. 그분의 가장 큰 아쉬움은 바로 수면 시간을 지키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아무리 오래 잤는데도 머리가 맑지 않고 낮에 자꾸 깜빡거리고 어제 일도 기억이 잘 안 나는 경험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 반드시 수면 시간을 다시 점검하셔야 합니다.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 환자 사례와 원리를 말씀드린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제 진짜 비밀을 공개합니다. 어르신들의 뇌를 지켜줄 단 하나의 황금 수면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 같았을 수도 있습니다. 잠이랑 치매가 무슨 상관이 있냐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 연구와 임상에서 확인한 결과, 그리고 제가 오십 년 가까이 진료하면서 직접 본 수많은 환자들의 삶이 증거가 됩니다. 제가 처음 이 사실을 접했을 때도 믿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뇌 속에서 일어나는 청소 과정을 엠알아이와 수면 검사로 직접 보았을 때, 아, 이게 단순한 이론이 아니구나. 치매를 늦추거나 막을 수 있는 진짜 비밀이 여기에 있구나 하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칠십이 세 이순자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신 뒤 잠이 자꾸 줄어들고 밤 열두 시가 넘어서야 겨우 잠드셨습니다. 낮에는 졸리고 손주의 이름조차 생각이 안 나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제가 권한 것은 약도 보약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수면 시간을 다시 맞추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 불과 두 달 만에 기억이 돌아오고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더 이상 돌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밤부터 바꾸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그 시간이 언제냐? 여기서 제가 공개합니다. 치매를 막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수면 시간은 바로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은 뇌가 가장 깊은 잠에 들어가면서 뇌세포 사이사이에 있던 노폐물과 독소가 빠져나가는 황금 시간대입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뇌 속에 쌓인 독소가 제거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 세포를 망가뜨립니다. 실제로 이 네 시간 동안 제대로 자지 못하면 치매 위험이 무려 세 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잠을 여덟 시간 자더라도 이 네 시간을 빼놓고 자면 뇌는 회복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여섯 시간을 자더라도 이 네 시간을 지키면 뇌는 맑아지고 기억은 살아납니다. 육십팔 세 김영호 어르신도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늘 새벽 한 시에 누워 아침 아홉 시까지 주무셨지만 머리는 무겁고 기억은 자꾸 흐려졌습니다. 제가 수면 시간을 밤 열 시로 앞당겨드린 후 두 달 만에 달라졌습니다. 아침마다 상쾌하다고 하시면서 잊었던 단어가 다시 또렷하게 떠오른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아시겠지요? 이건 단순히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일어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가 청소하는 시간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수면 시간을 놓치면 치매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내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알겠는데 나는 밤 열 시에 누워도 잠이 안 와요. 억지로 누워도 뒤척이다. 결국 새벽 한 시가 되어야 잠이 오지요. 이런 분들 정말 많습니다. 칠십이 세 박영순 어르신도 그러셨습니다. 퇴직 후 생활이 자유로워지면서 밤마다 티비 드라마를 보시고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읽다 보면 어느새 자정이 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침이면 머리가 무겁고 기억이 잘 안 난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드린 조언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취침 두 시간 전에는 티비와 휴대폰을 내려놓으시고 대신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면서 조용히 책을 읽으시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쉽지 않았지만 한 달 정도 지나니 자연스럽게 열 시가 되면 졸음이 오고 여섯 시에 일어나도 머리가 맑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뇌는 규칙을 좋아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그렇습니다. 매일 다른 시간에 잠들고 다른 시간에 일어나면 뇌가 혼란스러워지고 결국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뇌는 금방 안정됩니다. 이 습관 하나만 바꿔도 기억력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칠십 세 김춘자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밤에 자꾸 깨서 못 자겠어요. 그래서 차라리 새벽에 잠깐 자고 낮에 푹 자는 게 낫지 않나요? 그런데 이렇게 낮잠으로 채우면 뇌가 필요로 하는 황금 수면 시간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합니다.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까지 깊은 잠에 들지 못하면 낮에 몇 시간을 더 잔다 해도 뇌 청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김춘자 어르신께는 낮잠을 삼십 분 이내로 줄이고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잠들지 않게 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방을 어둡게 하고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게 했더니 놀랍게도 한 달 후에는 밤에 깨는 횟수가 줄고 기억력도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 교정만으로도 뇌는 반응합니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회복할 힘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그 황금 시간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카페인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오후에도 커피를 드시는 것입니다. 커피 한 잔이 밤잠을 방해하고 결국 뇌 청소 시간을 빼앗아갑니다. 육십구 세 윤재호 어르신도 늘 오후에 커피를 드시다가 새벽까지 뒤척였고 낮에는 졸려서 활동을 못하셨습니다. 제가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커피를 끊으라고 했더니 불과 일주일 만에 밤잠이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침실은 오직 잠만 자는 공간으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티비를 침실에 두거나 휴대폰을 옆에 두고 누우면 뇌는 쉬지 못합니다. 육십팔 세 장순희 어르신은 침대에 누워서 드라마를 보시는 습관 때문에 잠을 설치셨습니다. 그 습관만 고쳤는데 한 달 만에 숙면을 취하고 낮에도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례들은 결코 특별한 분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어르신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모두 공통된 한 가지 해결책으로 좋아지셨습니다. 바로 황금 수면 시간을 지키는 것. 이제 여러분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열 시 전에 누워보시고 새벽 두 시 전까지는 깊은 잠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조금만 생활을 조정하면 반드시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뇌는 맑아지고 기억은 되살아납니다.
여러분 뇌는 낮 동안 수많은 일을 합니다. 말을 하고 생각을 하고 감정을 느끼고 손발을 움직이는 동안 수십억 개의 신경세포가 불꽃을 튀기듯 활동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노폐물이 쌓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 찌꺼기입니다. 이것이 뇌에 쌓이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를 막아버리고 결국 치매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찌꺼기를 청소하는 시간이 바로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입니다. 의학적으로 글림프 시스템이라 부르는 뇌 속 청소부가 이 시간대에만 강하게 작동합니다. 낮에는 이 청소 시스템이 거의 작동하지 않습니다. 깊은 잠에 들어야만 뇌세포 사이에 있던 독소가 뇌척수액을 타고 빠져나갑니다. 제가 만난 칠십삼 세 김인자 어르신은 늘 새벽 한 시 넘어서 잠드셨습니다. 낮에는 피곤하니 오후에 두세 시간씩 주무셨습니다. 그런데 기억력은 점점 나빠지고 성격까지 예민해지셨습니다. 엠알아이 검사를 해보니 뇌 속에 베타아밀로이드가 이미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이분이 놓친 것이 바로 그 황금 시간대였습니다. 제가 수면 습관을 교정해드리고 난 뒤 두 달 만에 표정이 환해지고 손주 이름을 또렷하게 불러주셨을 때 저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머리가 뿌옇게 흐려지는 느낌, 낮에 자꾸 깜빡깜빡하고 대화 도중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 순간, 이것은 단순한 피곤함이 아닙니다. 밤에 뇌 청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육십구 세 이순희 어르신은 치매 가족력이 있어 늘 불안해하셨습니다. 제가 권한 건 특별한 약도 보약도 아니었습니다. 매일 밤 열 시 전에 잠자리에 들고 새벽 두 시 이전에는 깊은 잠에 들 수 있도록 생활을 바꾸게 했습니다. 불과 석 달 만에 기억력이 좋아지고 마음도 안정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약보다 더 강한 건 바로 잠이네요. 여러분 뇌는 나이를 먹어도 스스로 회복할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힘은 오직 잠을 통해서만 살아납니다. 그 중에서도 황금 수면 시간이 열쇠입니다. 이쯤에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 들면 잠이 짧아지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아닙니다. 생활 습관을 조금만 고치면 누구든 이 황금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불빛을 줄이고 늦은 밤에 카페인을 끊고 낮잠을 줄이고 매일 같은 시간에 자리에 드는 것. 이 간단한 것들이 바로 치매를 막는 최고의 비밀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운동과 수면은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칠십 세 정광호 어르신은 밤에 잠이 오지 않아 늘 고생하셨는데 제가 아침 햇살을 받으며 이십 분 정도 걷기를 권했습니다. 놀랍게도 한 달 만에 저녁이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고 밤 열 시 전에 숙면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수면의 질이 바뀌니 기억력도 회복되고 성격도 온화해졌습니다. 여러분 이제 분명히 아시겠지요? 뇌는 잠을 통해서만 맑아집니다. 특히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이 시간을 지키지 않으면 치매는 세 배 빨리 다가옵니다. 반대로 이 시간을 지키면 나이와 상관없이 뇌는 다시 살아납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공통적으로 드렸던 조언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밤부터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입니다. 이것을 실천하신 어르신들 대부분이 황금 수면 시간을 회복하셨습니다. 첫째, 취침 두 시간 전에는 불빛을 줄여야 합니다. 특히 티비와 휴대폰은 뇌를 강하게 자극하기 때문에 절대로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칠십일 세 박정자 어르신은 밤마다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다가 잠을 놓치셨습니다. 제가 권한 대로 취침 두 시간 전부터 조명을 낮추고 휴대폰을 내려놓으셨더니 일주일 만에 밤 열 시가 되면 눈꺼풀이 무거워지기 시작했고 결국 황금 시간대에 숙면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잠이 잘 오는 어르신들은 공통적으로 몸의 긴장이 풀려 있습니다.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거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육십칠 세 최영자 어르신은 늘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설치셨는데 잠들기 전 족욕을 꾸준히 하시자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고 뇌가 맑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셋째, 낮잠을 조절해야 합니다. 낮잠이 길어지면 뇌는 밤에 잠들 준비를 하지 못합니다. 제가 만난 칠십사 세 김기호 어르신은 오후마다 두 시간씩 주무셨습니다. 밤에는 도저히 열 시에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낮잠을 이십 분으로 줄이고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잠들지 않게 했더니 한 달 만에 밤잠이 안정되면서 머리가 맑아졌습니다. 넷째, 아침 햇볕을 쬐는 것입니다. 뇌는 빛을 통해 낮과 밤을 구분합니다. 아침 햇살을 이십 분 정도 쬐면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고 숙면을 취하게 됩니다. 칠십이 세 한성자 어르신은 늘 밤에 뒤척였는데 매일 아침 집 앞 공원에서 삼십 분 산책을 하면서 밤잠이 달라졌습니다. 결국 황금 수면 시간을 지킬 수 있었고 기억력도 살아났습니다. 다섯째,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 이 단순한 습관이 뇌를 안정시키고 치매를 막아줍니다.
육십구 세 이대호 어르신은 은퇴 후 생활이 불규칙해졌습니다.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다 보니 몸도 무겁고 머리도 흐려졌습니다. 생활 시간을 일정하게 다시 맞추자 두 달 만에 표정이 밝아지고 대화가 또렷해졌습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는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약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치매를 막아주는 황금 수면 습관 체크리스트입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잠을 많이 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바로 뇌 속에서 벌어지는 놀라운 회복 과정을 직접 보았기 때문입니다. 엠알아이 사진 속에서 베타아밀로이드가 줄어드는 모습을 본 적도 있고, 실제로 이름도 기억 못하던 환자가 다시 손주 이름을 부르는 기적을 본 적도 있습니다. 칠십 세 윤말순 어르신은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이 바로 잠이라는 걸 이제야 알았다고. 그분은 잠 하나로 인생 후반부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바꾸시면 됩니다. 황금 수면 시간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시면 늦지 않았습니다. 칠십사 세 장영호 어르신은 은퇴 후 늘 우울감에 시달리셨습니다. 밤에는 잠이 오지 않아 새벽까지 티비를 켜놓고 앉아 계셨고, 낮에는 무기력해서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황금 수면 시간을 꼭 지켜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르신은 반신반의하면서도 용기를 내어 생활 습관을 바꾸셨습니다. 처음에는 어렵다고 하셨지만 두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머리가 맑아지고 손주의 목소리가 더 선명하게 들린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이름조차 가물가물하던 손주의 이름을 또렷하게 불러주실 때 그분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육십구 세 박명자 어르신은 늘 깜빡깜빡하는 증상 때문에 가족에게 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냉장고에 두었던 음식을 잊고 또 사오고 약속을 잊어버려 손주를 울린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황금 수면 시간을 지키신 뒤 기억이 또렷해지고 가족과의 갈등이 줄어들었습니다. 박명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약보다 더 강한 약을 찾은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잠이에요. 또 한 분은 칠십육 세 김춘호 어르신입니다. 항상 나는 나이가 들어서 머리가 나빠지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황금 수면 시간을 지키고 난 뒤 책을 읽은 내용을 손주에게 다시 설명할 정도로 기억력이 좋아졌습니다. 그분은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십 년은 젊어진 것 같아. 이처럼 수많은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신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웃음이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수면은 단순히 기억만 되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안정시키고 우울감을 줄이며 삶에 활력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황금 수면 시간의 힘입니다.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육십 대든 칠십 대든 팔십 대든 황금 수면 시간을 지키면 뇌는 반응합니다. 뇌세포는 나이를 먹어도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그 기회를 잠이 열어주는 것뿐입니다. 제가 오십 년 가까이 환자들을 돌보며 깨달은 진실은 단순합니다. 좋은 음식도 필요하고 운동도 중요하지만 그 모든 것의 기초는 잠이라는 사실입니다. 잠을 통해 뇌가 청소되고 회복될 때 다른 모든 노력이 효과를 발휘합니다. 칠십 세 이순옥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치매가 두렵지 않아요. 매일 밤 황금 수면 시간을 지키며 자니까 내일이 기다려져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삶이 아닐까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치매를 막고 뇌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비밀은 바로 황금 수면 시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까지 이 네 시간 동안 뇌는 스스로를 청소하고 회복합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치매가 세 배 빨라지고 이 시간을 지키면 기억력과 활력이 되살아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수많은 어르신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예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실천하면 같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잠은 약보다 강하고 어떤 치료보다 먼저 필요한 기본입니다. 저는 환자분들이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늘 감동합니다. 잊었던 이름을 다시 부르고 웃음을 되찾고 내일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모습. 그 모든 시작은 잠을 바로잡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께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밤 침대를 조금 더 일찍 찾으시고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까지 뇌가 깊이 쉴 수 있도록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내일 아침이 달라지고 여러분의 기억이 달라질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잠 때문에 고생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또는 황금 수면 시간을 지키고 나서 삶이 달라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되고 저에게도 소중한 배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더 많은 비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놓치지 않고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빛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